눈 속에도 상추가 잘 자라네요. 오늘이 이십사 년도 일월 십일입니다. 어제 밤부터 눈 왔습니다. 겨울에 십이월 달에 영하 십 도씨도 뭐 세 번, 네 번 내려가고요. 영하 뭐 칠 도, 팔 도도 많이 내려갔어요. 그런데도 노지에서 이렇게 상추가 잘 큽니다. 지금 안 죽고 있어요. 제가 씨앗 뿌리기는 이십삼 년도 한 구월 중순쯤 뿌렸습니다. 이게 상추 이거를 저렇게 비닐하우스를 하는 것보다는요, 이 낙엽 같은 거 덮어 놓으면은 오히려 봄 되면 상추가 더 잘 자랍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은 한겨울에는 저기 비닐하우스에 누가 물 주기 힘들어요. 눈 온다 해가 저걸 벗기기도 쉽지 않고요. 그러면 저게 수분 공급이 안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낙엽만 덮어 놓으면은 비가 오면 수분 공급도 되고요. 또 눈이 오면 수분 공급이 되거든요. 수분 공급이 돼야지 야들이 안 얼어 죽, 안 얼어 죽습니다. 추워서 얼어 죽는 게 아니고, 아니고요. 수분 공급이 안 되면 얼어 죽습니다. 지금 한번 보세요. 상추가 이게 보여드릴게요. 살아있잖아요, 상추가. 여기도 살아있고 요런 데도 살아있고요. 요런 데도 살아있습니다. 이렇게. 이 봄 되면 속잎 있죠? 속잎 다 살아있어요. 한 이월 말이나 삼월 초순 되면은 이걸 수확합니다. 덮을 때 영하 한 삼, 사 도 내려가 낮 기온이 영상 한 오 도 되면요, 그때 이 낙엽을, 산에 낙엽을 살 덮으면 돼요. 요거보다 조금 더 덮어도 됩니다. 저는 요거 전체적으로 더 덮었는데 요 부분은 이제 뭐 바람에 날리다 보니까 낙엽이 좀 날려갔는데요. 그래도 지금 이렇게 상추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이 추운 날씨에도요. 한번 보세요. 혹시 텃밭 하신 분들은 그 내년에라도 이제 텃밭 하신 분들은, 아, 올해네 이십사 년도요. 봄에 삼월 달에 상추를 드시고 싶으시면 한 구월 말이나 시월 초순에요. 상추 씨앗을 뿌리시면 됩니다. 뿌리시고 그러면 한 시월 말부터 수확해 먹거든요. 해 먹으면은 십일월 달 거의 한 십이월 달까지 수확하고요. 낙엽을 그때 싹 덮어 놓으면은 삼월 달에 굉장히 맛있는 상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이 노지 상추가 보약입니다. 하우스 상추보다는 노지 상추가 월등히 몸이 좋습니다.
우리가 산에 가보시면 삼삼이 비싼 이유가 있잖아요. 그 원리하고 똑같습니다. 텃밭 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뭐 화학비료라든지 이런 거 안 뿌리잖아요. 굳이 상추를 크게 키울 필요가 없습니다. 상추 크게 키운다고 뭐 크니까 보기 좋고 한데 오히려 몸에 좋기는 화학비료 안 뿌리고 산에 부엽도 완전 새까맣게 썩은 게 있거든요. 낙엽 큰 거, 깔비, 소나무 낙엽은 산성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토양하고도 안 맞아요. 상추하고요. 그러면은 낙엽 큰 거 최소한 꿀밭 나무 정도 되는 거 밑에 낙엽 싹 빗기면 완전 빗기면 밑에 보면 새까맣게 썩은 게 있어요. 그거를 퇴비를 활용하시면 됩니다. 그 퇴비를 먹고 자란 상추가 또 사람이 먹기 때문에 영양분이 엄청나게 좋아요. 거의 뭐 삼삼만, 삼삼만큼은 아니지만은 자연에 그대로 키우기 때문에 완전 산에서 약초 수준으로 상추를 키울 수 있습니다. 효능이 그냥 뭐 화학비료 뿌리고 하우스 안에 키우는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. 상추 이거는 심신을 굉장히 안정시켜 주고요. 피부 미용에도 좋고요. 또 성질 급한 사람들 마음도 편안하게 해주고요. 잠도 좀 잘하게 해주고요. 상추 이거는 몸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. 아주 좋은 야채죠. 채소입니다. 상추는 뭐 누구나가 다 좋아하는 채소잖아요. 삼겹살 구워가 먹어도 되고요. 그냥 겉절이가 먹어도 되고요. 혹시 겨울에 이런 상추가 없으면요, 시월달에 상추 씨앗을 안 뿌렸으면 삼월 초순에 있죠. 이월 말에도 괜찮아요. 이월 말에도 땅이 녹으면 호미로 아주 깊이 매가지고요. 산에 부엽토는 뭐 이월달에 좀 갖고 오셔가지고요. 흙하고 한 열 번 이상 섞어가지고 상추 씨앗을 그 뿌리실 때 흙을 굉장히 부드럽게 해가지고요. 그래 고를 굉장히 얇게 타가지고 씨앗을 뿌리고 물만 한번 주놓으면은 상추는 사월 말이나 오월 초, 삼월 초에 씨앗을 뿌리면요, 삼월 말에서 사월 초 되면 수확합니다. 상추는 모종을 심을 필요 없어요. 씨앗만 뿌려도 실컷 먹습니다. 그래 안 뿌리시면은 삼월 말에 사월 초 묵기 시작하면 사월달, 오월달까지는 뭐 유월달까지도 실컷 먹습니다. 눈 속에 상추가 잘 자라네요. 막 팍팍 자라는 거 아니지만은 안 죽고 있습니다.